정말 게임을 길게 본다는 게 느껴져요. 되게 게임에 진심이구나. 이거는 진짜 다른 게임들이 본받아야 됩니다. 진짜로. 시즌2 이제 테마는 겨울꽃의 왕관. 실제 겨울에 맞춰서 좀 이렇게 나온 것 같고, 일단은 말도 안 되는 게 SSR 선택권을 주거든요. 예전부터 많이 느끼는데 에테리아가 뿌리는 게 많아가지고 무과금이 하기도 좋은 것 같고, 선택권이 아마 7일 출석 보상일 거예요. 7일 출석 체크만 하면 줍니다. 또 이번에 시즌2 하면서 뉴비 복귀분들 광산이라고 하죠. 보통 <laughs> 파먹을 게 많아가지고 뽑기 진짜 많이 할 수 있거든요. 그런 걸로 필수 캐릭터 좀 뽑아가고, 뽑기 하다가 정 안 나오는 거 마지막에 또 선택권을 하나 뽑아가고, 그런 식으로 하면 뉴비 복귀분들도 쉽게 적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시즌2 배틀 패스가 있는데 이것도 참 좋은 게 이 게임 이제 패스가 두 개가 있거든요. 6주에 한 번씩 초기화되는 일반 패스가 있고, 그다음 배틀 패스, 실레나에서 싸울 수 있는 배틀 패스가 있는데 배틀 패스가 무료예요. 무료 보상, 유료 보상 이런 것도 아니고 완전히 무료라는 게 되게 좋은 것 같고, 그리고 또 신규 애니머스 로완도 되게 잘 나온 것 같고, 또 확실히 기존 캐릭터들보다는 조금 더 디자인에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사실 게임이 PVP 위주다 보니까 캐릭터 디자인을 신경 쓴 느낌은 아니었거든요. 기존 캐릭터는 약간 아쉬운 게 있었는데 신캐들은 계속 잘 나오는 것 같고, 로완도 되게 예쁘네요. 또 신규 시스템 SR 각성, 개발사 입장에서 SSR도 아니고 SR 캐릭터를 각성을 내줄 필요가 없거든요. SSR을 각성 내면서 막 비싸게 뽑기 해가지고 <laughs> 돈 벌어 먹으려면 그렇게 해야 되는데, 이 확실히 좀 무과금 친화 게임이라는 이미지가 강하다 보니까 SSR이 아니라 SR을 각성시켜서, 물론 인게임에서 노력은 좀 해야 돼요. 각성을 시키기 위한 제한은 파먹어야 되는데 그게 당연히 유료가 아니고 매일 획득하는 안정도로 할 수 있는 거고, 무과금 유저들도 PVP 영웅풀을 늘릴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이 되게 마음에 들고, 거기다 이 캐릭터들이 다 특색이 있어. 사실 뭐 사니아는 가성비 SR healer고, 얘는 어떤 특색이 있냐면 아군의 버퍼가 많을 때 같이 버퍼로 쓸 때 되게 좋은 것 같고, 얘는 debuffer 특화, 상대의 디버프 효과를 연장시키고 막 이런 것들이 많거든요. 거기다 얘네 둘이 또 기본속이 굉장히 빨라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RC77이 특히 CC 속덱 유저들한테 키 카드가 될 수 있지 않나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신규 스토리. 이때까지 솔직히 스토리가 오픈 이후로 많이 나오진 않았거든요. 신캐 같은 거 나올 때마다 유튜브 댓글 같은 거 보면 그래서 얘의 스토리가 궁금하다, 이런 댓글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엔 또 스토리도 이렇게 해주는 것 같고, 그리고 다음으로 와, 총상금 5만 달러 글로벌 대회 내년 2월에 결승전하고 당장 12월부터 예선 시작하더라고요. 이 지역 예선 12월부터 시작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해보시고, 근데 사실 좀 많은 유저들이 나는 대회 나갈 정도는 아니다, 그리고 오히려 뭐 난 PVE 유저다 이런 분들도 있을 텐데, 그렇다 해도 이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 게임 자체가 진짜 진심이라는 거예요. 현실적으로 한탕 게임 같은 것도 있거든요. 결국 회사도 돈을 벌어야 되는 기업인데 게임이 좀 오래 못 갈 것 같다 하면 그냥 한탕 하고 빠르게 섭종하는 게임들도 실제로 많이 있는데, 정말 게임을 길게 본다는 게 느껴져요. 상금을 떠나서 제가 또 이번에 오프라인 대회 갔다 왔잖아요. 근데 준비를 진짜 잘했고 되게 게임에 진심이구나, 대충 하는 게임 아니구나, 좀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. PVP에 관심 없는 분들도 아, 이 게임 믿고 해도 되겠다 라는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PVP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꼭 참여하셔가지고 오프라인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
나 이게 가장 마음에 들어요. 물론 이 위에 신규 이벤트, 애니머스 다 너무 좋은 내용이지만 이게 진짜 대박이에요. 신규 기능 패시브를 이제 재화로 돌려야 되는데 진짜 더럽게 안 뜰 때가 있거든. 억까라는 게 있잖아요, 사실. 근데 이제 천장이란 게 없으니까 스트레스 받을 수 있는 요소였는데 매트릭스랑 패시브를 직접 설정할 수 있는 재화가 나와가지고 억까 이런 거를 좀 해소할 수 있게 잘 만들어준 것 같고, 공해 탐색 위기, 이게 이제 혹시 에테리아 잘 모르시는 분들은 탑 등반 컨텐츠 같은 건데 한 달마다 초기화가 되거든요. 사실 첫 번째, 두 번째는 좀 재밌어도 세 번, 네 번 반복하면 반복적이고 지루한 감이 있어요. 근데 소탕 기능을 또 만들어가지고 와, 이게 진짜 대박입니다. 확실히 개발자들이 게임을 직접 하면서 불편한 거나 귀찮은 거나 반복적인 거 이런 거를 체크를 하면서 소탕 기능을 잘 넣어준다고 생각하고, 무한열차도 마찬가지로 카드 계속 선택해야 돼가지고 계속 컴퓨터를 보고 있어야 되는데 이제는 카드 자동으로 해놓고 유튜브를 본다던가 다른 걸 할 수 있어서 이것도 되게 좋고, 모듈 회수 템플릿, 이거는 진짜 다른 게임들이 본받아야 됩니다. 장비라는 건 항상 파밍을 계속하면 넘치거든요. 결국엔 팔아야 돼. 이거를 팔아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만약에 원천이면 얘는 체력 올려주는 거니까 뭐 방어력 있는 건 팔아. 데미지 필요 없잖아. 치명타율 필요 없잖아. 체력이니까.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이 상태로 딱 저장을 해놔. 그래가지고 저장해놓은 거 클릭, 전부 선택, 판매, 이렇게 바로 할 수 있게 고말인 것 같거든요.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시즌2 되면서 또 신규 서버도 열리거든요. 복귀나 유입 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소개 일단 여기까지 하고 일단 뽑기를 해볼게요. 자, 제발. 저희 기대값상 3돌은 해야 되거든요. 픽돌이 없거든요, 이 게임이. 240뽑 있으니까 2돌은 확정인데 3돌을 꼭 했으면 좋겠습니다. 시작부터 BT 제발. 아, 까비. 괜찮아, 괜찮아. 마라톤이야. 두 개, 제발. 자, 일단 이건 뭐 천장이죠. 혹시 두 개 없냐?
あなたからは秘密の匂いがするわ。
로완. 괜찮아, 괜찮아. 마라톤이야. 승격 소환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는 이제 10% 확률로 SSR 나오는 비싼 뽑기권인데 이걸 또 17개를 모았거든요. 이거 10뽑 한번 해볼게요. 제발 일단 한 개는 나오겠지, 설마. 그렇지, 일단 한 개는 나왔고. 제발 세 개.
私はおぼろというわ。あなたから秘密の匂いがするわ。
오! 일단 벌써 빠르게 한 개 나왔다. 와! 이게 왜 되지? 와, 씨. 제발. 아, 두 개. 아. 배는 일단 뭐 어차피 연습하는 거고 풀고 하겠습니다. 보니까 일단 레이메리보다 좋진 않아요, 로완이. 그래도 레메보단 안 좋은데 방덱 3대장 티아멧 홀든 라후보단 좀 좋은 것 같아요. 아, 뽑을까? 자, 이러면 상대가 이제 디버프, 아, 이러면 이제 릴리스를 밴하겠다는 거죠. 그럼 상대가 무조건 릴리스를 밴할 거니까 풀룸 밴하죠. 지금 이런 거 지우는 것도 괜찮으니까. 아야로 첫 궁 쓰느냐 안 쓰느냐인데 스킬이 그렇게 중요한 애들 없거든요. 그냥 쓰자. 스킬이 좀 좋은 애들이면 이거 아끼는 것도 괜찮은데 스킬 별로 안 아끼기 때문에 여기서는 얘부터 좀 때려볼까? 평타 치면 죽나 혹시? 아, 까비.
아우, 풀피.
花、水に 映る月。
반각 안 걸린다는 가정의 눕대전 최강 같은. 근데 레이메리가 그래도 좀 더 까다로운 것 같고. 라메라 걸렸고, 레이메리.
この程度か。
근데 레메보다 약간 아쉬운 정도에 충분히 좋긴 한 것 같아요.
まだ。
두 대 때릴 수 있는데? 어? 죽일 수 있나?
これこそ我の死。その目、引き裂く、貫く、滅ばす。
와.
喜ぶのです。あなたの罪が今、浄化されます。
확실히 티아멧이 참 데미지는 엄청나단 말이지.
きれいに片付
이것도 때리면 죽나? 그냥 궁 쓰자.
安らかに眠るのです。罪を許す祝福。
지금 좀 빡세긴 해. 아야가 풀어줘야 되겠다. 반격 좋고.
震えるがいい。
반격 놓고 근데 체력 언제 <laughs> 쳤냐? 후치우가, 그냥.
私にお 任せください。
근데 기존 캐릭터들이 좋다. 후치우 너무 좋은데요. 밸런스 잘 낸 것 같다. 로안도 확실히 개 좋은 것 같긴 해요. 로안도 개 좋은데 그렇다고 기존 캐릭터들이 막 묻히진 않아. 기존 캐릭터들도 기존 캐릭터들대로 활약을 하고 그 와중에 로안도 로안만의 특징이 확실히 있고 딱 괜찮은 것 같은데 그냥?
あなたたちへの贈り物だよ。
딱 적당히 가는 것 같음. 레인메리가 비정상.
見えまし
그것도 맞는 것 같아요. 그런 느낌이긴 해요.
その目に、
또 반격 맞는다.
この程度か。
오. 확실히 딜은 그렇게 세진 않은데? 특징 잘 살리면서 데미 적당하고.
たのです。あなたの罪が今。
아, 티아메디 갔다.
この程度か。
살기는, 아, 갔다. 어? 어?
その引き裂く、貫く、滅ばす。
그리고 확실히 그런 장점이 있어요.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대회에서도 그런 점 많이 나왔잖아요. 티아멧 프린세스 키우기, 티아멧 하나에 힐러 3명. 이런 거 이제 로안 상대로 못 꺼내겠네.
はあ？
근데 도발이 두 턴이요? 두 턴 도발은 뭐야? <gasps> 이게 두 턴 도발이었어? 어쩐지. 도발이 끝이 없더라.
私に、はっ。
오케이, 사니아 보냈고.
安らかに眠るのです。罪。
뭐,
お前。
자, 요런 느낌.